안녕하세요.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 오늘은 35세 여성 월 보험료는 6만원이면 끝이란 제목으로 영상 준비했습니다. 예전에 30세 영상 만들어 드렸고 40세도 올려드렸는데 그 사이가 좀 비어서 최근 데이터로 한번 다시 한번 설계해 봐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전에 30세 기준도 여성은 한 6만원이면 됐거든요. 근데 35세도 지금 뽑아봐도 한 6만원이면 다 되겠다, 그 정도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그 어떻게 뽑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 가지 관점에서 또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참고하셔서 방향 잘 잡아보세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내용 좀 중요한데 한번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여성 기준에 연령별로 3세대 착한 실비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뽑아본 내용입니다. 예전에 한번 설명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볼게요. 이 금액 산출 기준이 착한 실비의 표준형 말고 선택형 기준으로 뽑은 내용이고 삼성화재 다이렉트 기준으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신규 가입 기준이에요. 그리고 급수는 1급, 학생이나 사무직이나 주부 기준으로 이제 나이별로 보험료를 한번 쭉 뽑아본 내용이에요. 여기서 제가 특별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 뭐냐면, 다른 거는 딴 영상에 말씀드렸으니까 지금 35세 여성이잖아요. 그럼 요 나이 정도 됐을 텐데 이 보험료의 그래프를 한번 보면 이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급하게 올라가진 않다가 40세가 넘어가면 그때부터 보험료가 급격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실비보험료가 사실 반영되는 거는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죠. 특정 연령대의 위험률, 나이 증가에 따른 위험률, 그리고 보험회사 손해율 그런 것들도 있고 예정이율, 그리고 물가가치 그런 것들 여러 가지가 반영이 돼서 실비보험료가 이렇게 갱신이 되는데 40세 넘어가면 이제 많이 올라간다. 아무래도 여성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좀 추정이 돼요. 아무래도 40 넘어서 이제 출산을 다 마치고 또 이런저런 질병에 노출이 좀 많아지는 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때부터 보험료가 이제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질병에 노출될 확률이 크다 보니까 가능하면 40세 전에 보험을 다 끝내놓는 게 좋겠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35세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니까 늦어도 지금쯤에는 이제 보험 가입을 잘 완료하고 세팅을 마무리하자. 그게 아무래도 유리하다. 지금까지 나 병에 하나도 안 걸리고 나 건강하니까 상관없어, 그렇게 생각할 게 아니고 나이가 들매 따라 조금씩 병력에 노출될 수가 있거든요. 지금 잘 가입하자, 그런 차원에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35세 여성 보험 가입 방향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무조건 2+1이에요. 성인이면 2+1 하시면 된다. 실비하고 3대 질병 진단비 보험 이거 2개, 2에다가 플러스 1 온라인 정기보험 하나 가입하시면 되시고, 이거는 자녀가 있거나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에 선택적으로 가입하시면 된다. 미혼이시면 아직 준비 안 하시고 결혼하시고 나서 그때 남편분하고 상의해서 결정하시면 되는 부분이다. 실비보험 아직 없으시면 무조건 실비부터 가입하셔야 되죠. 7월에 4세대 실비 출범하기 전에 실비보험 잘 가입하시고, 1세대, 2세대 실비시라면, 그리고 착한 실비 전환하기를 원하신다 하면은 마찬가지 7월 4세대 실비 출범 전에 전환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대 질병 진단보험은 형편에 맞게 일단 적절하게 가입하시는 게 좋고, 여유가 되시면 후유장애까지 넣어서 제가 가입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아직 젊은 나이이시기 때문에 나중에 화폐가치 하락까지 고려해서 암진단비 5천, 뇌, 심장 쪽 각각 3천 정도는 준비하는 게 좋겠다. 그렇지만 보험료 부담되면 후유장애 다 빼시고 형편에 맞게 진단비도 조금 조율해 볼 수도 있겠죠. 그렇게 감안하시면 좋고, 정기보험은 일단 기본적으로 경제적 가장이 가입하시는 게 맞죠. 그렇지만 맞벌이거나 특정한 필요가 있을 경우에는 부부가 모두 각각 가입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60세나 65세까지 정도 하면 지금 35세 자녀가 있다라고 보면 60세까지 하면 25년, 65세까지 하면 30년 그 정도 보장을 받는 건데, 그렇게 되면 자녀 나이가 30에서 35 정도 되겠죠. 65세보다 60세까지 정도 해도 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그렇게 상황에 맞게 한번 결정을 해보시면 되세요. 보장기간은. 그럼 보험 가입 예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5세 사무직 여성 보험 가입 예시 이렇게 설명드려 볼게요. 일단 실비보험 하나, 3대 질병 진단비 보험 하나 그렇게만 가입한다라고 치고, 여긴 정기보험은 뺀 상태입니다. 그래서 3세대 실비보험 하나 잘 가입하시면 한 보험료 한 11,000원 정도면 되실 것 같으세요. 질병 입통원 약제, 상해 입통원 약제, 3대 비급여 특약 잘 가입되는지 확인을 하셔서 가입하시거나 실손 전환제도 통해서 3세대 실비로 넘어오셔도 좋고요. 3대 질병 진단비 보험은 저는 늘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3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설계사 통해서, 손해사 통해서 일단 중요 보장을 잘 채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생명보험, 온라인 암보험 통해서 저렴하게 암진단비만 보완을 하자. 그렇게 해서 리스크를 좀 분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쪽 왼쪽에 보면 일반암 진단비 3천, 그리고 상해 사망보장금이 8천만 원 정도는 들어갔네요. 의무담보로 들어간 것 같아요. 그리고 유사암 1천, 뇌졸중 3천, 급성심근경색 3천, 질병후유장애 3천, 상해후유장애 1억 그 정도 넣습니다. 38,000원 정도 나와요. 제일 저렴한 게. 모르겠어요. 또 더 저렴한 데가 있는지 또 모르겠는데 이 정도 나온다 보시고, 그리고 온라인 암보험으로 보완할 경우는 80세 정기납으로 하라 그랬죠. 그렇게 해서 보험료를 극단적으로 낮춰라. 여러 가지 설명드렸으니까 그렇게 해서 일반암 2천 이렇게 합산해서 한 5천까지 만들어 놓는 거고, 그 일반암 가입하면 고액암이 그냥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온라인 암보험 같은 경우에. 그리고 소액암이 200, 유방암은 400 정도 보장이 되네요. 그렇게 해서 한 6,500원 정도 나오니까 합하면 한 55,560원 정도 나온다. 그 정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온라인 정기보험을 가입을 한다, 자녀가 있다 그렇게 하시면 여기 60세 정도로 했네요. 35세에 자녀가 있다고 하면 부모가 60세 정도 되면 자녀 나이가 25 정도는 넘을 거 아니에요. 그 정도 되니까 그 정도만 준비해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한 5천만 원 정도만 추가했던 경우입니다. 3,200원 정도 나오네요. 진짜 저렴하죠. 그렇게 해서 합하면 한 58,810원 정도 나오고, 만약에 난 그래도 1억 원 넣고 싶다 라고 하시면 한 6,500원 정도 되니까 그러면 한 61,000원, 62,000원 정도 그 정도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뽑았는지 빨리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자, 실비보험은 보험다모아 통해서 건강하시면 가입하시면 되죠. 각 회사 사이트로 직접 들어가서 가입하시는 거고, 제일 저렴한 게 9,800원 그리고 11,000원 정도 나오네요. 요 데이터를 아까 앞에 표에 제가 입력했던 내용이고요. 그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되시고, 3대 질병 진단보험은 한 4개 정도 뽑아봤습니다. 제일 저렴했던 게 요쪽 회사예요. 37,950원. 그리고 상위급수 1급 여성 35세인데 이제 보험 나이를 하니까 33세까지 떨어지네요. 요건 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보험 나이로 35세면 조금 더 보험료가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이 보장만 좀 자세히 보시면 상해 후유장애 1억 원, 그리고 질병 후유장애 3천, 상해 사망이 한 8천 정도 들어가네요. 의무담보로. 그리고 뇌졸중 3천, 급성심근경색 3천, 암진단비, 일반암 진단비 3천, 유사암 1천만원. 그거를 30년 납 80세 만기로 준비해서 37,950원, 한 38,000원 정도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옆에는 한 42,000원 정도 나오네요. 똑같은 조건이고, 뇌, 심장 3천씩 넣고, 유사암 1,000, 일반암 3천, 질병후유장애 3천, 상해후유장애 1억 원, 뭐 그 정도 는 케이스입니다. 똑같아요. 보험료는 조금 더 비싸고요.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뇌졸중 2천밖에 안 들어가요. 급성심근경색 2천밖에 안 들어가고, 그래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1천 넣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를 1천을 넣은 케이스입니다. 요거를 그냥 수술비로 바꾸셔도 돼요. 좀 더 저렴하게 하려면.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3천을 좀 채우시면 되고, 일반암 진단비 3천, 유사암 1,000, 질병후유장애 3천, 상해후유장애 1억, 여긴 상해 사망이 1억 5천까지 들어가네요. 그래서 45,000원 정도 나온다. 여기도 마찬가지, 여긴 45,000원 정도, 여기도 비슷하게 나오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되시고, 뭐 보험회사가 특별히 보험료 할인하는 기간이 있어요. 회사별로. 그게 뭐 이제 내가 언제 하느냐 따라 항상 달라지니까 내가 가입하고자 할 때 여러 보험사 견적을 받아보셔서 그 중에 가장 저렴하고 괜찮은 회사 고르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보험을 신뢰하고 막 믿어서 막 보험 뭐 여러 가지 가입하시고 뭐 보장 여러 가지 다 준비하시고 그럴 필요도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중요 보장 위주로 가입을 하시자, 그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이에요. 꼭 필요한 보장만 적당한 금액으로 잘 준비하시면 되시고, 핵심 보장을 키워라. 덜 중요한 거 가입하시면서 보험료 키우지 마시고 핵심 보장을 80세 만기 보장으로 준비하시고 가능하면 길게 나눠서 납입하셔서 보험료를 줄이자. 보험료를 줄여야 결국 끝까지 유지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